원인은 캠핑제국이에요. 내가 구독을 너무 많이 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건물을 지으셨어요?
예, 이건 제가 직접 건축 토목도 합니다.
네.
사후 관리까지. 제가 아침 다섯 시면 여기 와요. 한 바퀴 둘러보려고.
십육 평이에요?
예, 엄청, 뭐, 이게 좁은 공간 넘쳐요.
오, 엄청 넓네요.
이런 뭐, 품에 이렇게 안는 남양에 진짜 이 산세를 품에 안았잖아요, 그냥.
네.
이렇게 바로 해놨어요.
바로, 어, 상수도 바로 올라옵니다.
예, 바로.
팔십사 평씩 해서 여섯 개 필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백 평 해서 아홉 개, 백 평씩 아홉 개가 지금 나와 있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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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개.
어우, 뭐, 이런 땅 구하기 쉽지 않죠.
아, 없어요.
아, 정말 너무 멋진 곳입니다. 지금 바람 소리와 매미 소리 밖에 들리지 않는 아주 한적한 시골에 무르익어서 이제 가을에 떨어지면 바로 주울 수 있는 밤나무 천국입니다. 네. 아, 오늘 온 곳은 충남 청양군 아, 대치면입니다. 청양이 유명한 칠갑산, 네, 칠갑산이 바로 자락으로 이어지는 곳이 이곳입니다. 대치면. 어, 대치면이 이 청양군에서는 가장 땅값이 비싸다고 하는데, 자, 특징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이곳, 이곳은 아, 토지주분이 이 마을 이장님이십니다. 그리고 직접 분양하시는데 본인이 소유하실 땅을 오래전부터 에, 나만의 캠핑장, 세컨하우스 부지, 그리고 이렇게 소형으로 지을 수 있는 아, 그런 거를 캠핑제국을 보시면서 연구하시다가 이 년 전부터 이제야 모델하우스도 짓고 아, 필지 나눠서 여러분에게 소개한다고 네, 말씀하셨습니다. 청양군 대치면 요 위치가 마음에 들거나 그 금방 한 시간 이내로 올 수 있는 분들은 아마 선택해 보시면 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정말 조용하고 좋네요. 네, 하늘도 파랗고 네, 소나무도 심어 놓으셨고, 아, 이렇게 세컨하우스 모델을, 네, 모델하우스를 아, 지어 놓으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요거는요, 아, 요 토지주인 이장님께서 아, 펜션으로 이용하실 예정이고요. 네, 직접 운영하실 거고, 이 뒤쪽으로 대상 부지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장님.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아, 이거 정말 기가 막힌 곳인데요.
예. 예, 아이고, 저, 캠핑제국 구독자입니다.
아,
예.
캠핑제국을 언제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아, 작년부터 매주 보고 있어요.
네.
그래서 캠핑제국 보다가 제 땅이 여기가 하도 경치가 좋아서 뭐 하여튼 벤치마케팅 좀 해서 여기 하여튼 캠핑제국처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제가 한 일 년 정도 준비했습니다.
어, 네. 음. 아. 자, 현재 대치면 구칠이죠, 구칠이.
예. 예, 여기가 구칠이에요, 이름이.
구칠이 마을이 저쪽에 있거든요. 저기 마을의 이장님이시면서 여기 지금 보이는 근방의 땅들, 여기까지 다가 지금,
예, 예. 예, 제 이장님 맡고 있어요. 예. 예, 여기가 제 땅이 한 만 사천 평 되는데, 뭐 나머지 저 윗부분 밤나무산이 다 제 거고요.
네. 네.
한 육천 평 정도 차근차근 준비해가지고 여기 소비자들한테 같이 공유 좀 했으면 해서 이거 지금 작년부터 지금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네. 네. 자, 청양이 사실은 이제 칠갑산도 유명하고요.
아, 그렇죠.
칠갑산이 어느 쪽이에요, 정확하게?
칠갑산이 저 지금 앞으로 보이는 산맥이 다 칠갑산이에요.
저, 아, 다 줄기죠.
예, 그래서,
이쪽으로 바로 차로 뭐 일 분 거리에 칠갑산 입구가 있더라고요.
예, 예. 예, 그렇죠. 거기 장곡사 입구가 차로 한 일 분 거리.
어, 네. 일 분 거리. 그러니까 칠갑산 그 관광지 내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주차장. 예, 예. 등산로가 한 만만해서 일반인들이 하시기에 좋습니다.
음. 자, 그리고, 아, 위치상으로 이제 메리트가 수원, 평택, 화성, 동탄, 뭐 인천까지도 포함했을 때 사실 고속도로 뚫리기 전에는 좀 멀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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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멀었죠.
지금은 그 수원 쪽에서 얼마나 걸리죠? 평택에서 여기까지?
지금 평택, 수원, 뭐 저기 화성 이쪽에서 한 시간대 정도 이, 이, 여기까지 도착합니다.
한 시간대. 서울 남부 지역에서 경기 남부 지역 그렇게 돼 있고,
예, 예, 남부지역. 예, 예, 예. 세종, 대전 오면 칠갑산 아이씨가 바로 여기서 한 칠 분 거리에 있어가지고 거기에서도 지금 대전에서 한 사십 분 정도 돌파.
네, 네. 어, 자기 거주지에서 한 시간 이내 거리가 가장 적합하다고 사람들이 생각하거든요.
세종도 사십 분. 예. 예.
그런 위치를 딱 갖춘 거예요.
예, 그렇죠. 예.
고속도로가 생기면서.
예.
저쪽에 지금 농지, 저기도 지금 토목하고 계시고,
예, 농지. 예, 예. 저쪽 농지 지금 체류형 쉼터 하실 분들은 농지 뭐 분양해서 체류형 쉼터 하나 갖다 놓으시면 되고, 이쪽은 지금 잡종지예요.
네, 네, 네.
뭐 대지하고 똑같은 잡종지인데 거기는, 예, 지금 가시면 알겠지만 거기는 뭐 다 정비사업이 끝나서 아무거나 뭐 캠핑장도 쓸 수도 있고 카라반도 갖다 놓을 수도 있고 뭐 다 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아, 좀 이따 볼땅이죠, 잡종지. 네. 나중에, 나중에 건축도 할 수 있고, 네.
건축도 할 수 있고 뭐, 예.
수도가 또 상수도가 다 들어와 있고,
아니, 그럼요. 상수도 다 배관돼 있고, 예, 오폐수 다 집수관 설치 다 해놓고 도로 다 해놓고, 예, 예,
저희 지하수 아닙니다. 네. 네, 네. 들어와 있는 상태. 거기에 이렇게 지금 멋지게, 아, 이건 건물을 지으셨어요?
예. 예, 이건 제가 직접 건축 토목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뭐 소비자가 원할 경우는 제가 이제 의뢰를 해서 오시면 이게 또 민원이나 이런 게 어렵잖아요.
아, 여기 써놓으셨네요. 네. 이장님이시잖아요.
예. 그럼 제가 다 도와주셔서 같이 공유해서 건축을 해달라면 이렇게 해줄 수도 있어요.
<laughs> 네.
또 민원 해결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네.
이런 건 제가 다 도맡아서 여기 사후 관리까지 제가 뒤 땅에 땅이 밤나무산이 있으니까 사후 관리까지 제가 아침 다섯 시면 여기 와요.
네. 네.
한 바퀴 둘러보려고. 그럼 뭐 서로 공유하고 사후 관리 뭐 이런 서비스까지 제가 도맡아서 다 해드릴 겁니다.
네. 네. 자, 보시면 캠핑 마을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가 구칠이, 그러니까 한글로 구칠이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숫자로 또 이렇게 구백칠십이, 구칠이,
예. 예. 예, 제가, 예, 예, 그렇게 해서 지금 만들어 봤어요.
<laughs> 구칠이 캠핑 마을인데, 어, 위치는 이제 청양군 대치면 구칠이 일삼사 다시 이 일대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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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감도도, 예, 현재 위치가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에 지금 조감도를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현재 위치가 여기죠? 저희가 여기, 여기, 여기.
이, 이건 인허가 내가지고 주택을 하나 진 겁니다, 제가.
네. 네, 여기가 지금 저희가 봤던 요, 현재 요 집이, 네, 여기인데, 여기는요, 요, 지금 이장님, 요 토지주께서 직접 그냥,
예, 예, 그렇죠. 요, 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요, 예, 요, 여기는 들어오는 메인 입구라 제가 여기다 이제 펜션을 하나 줘서 이제 펜션으로 활용을 하고 모델하우스를 또 줘서 마련해서 오시는 분들 한번 보시고 이렇게 뭐 건축을 해달라면 제가 해드리고, 나중에는 뭐 여기서 펜션 같이 공유해서 뭐 돼지고기도 구워 먹고 소고기도 구워 먹고 이러려고 이렇게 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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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어서 지금 보시면 편백으로 해서 이렇게 모델하우스를 하나 해놨습니다.
예. 예.
이 층까지 해서, 어, 목적은 사실 토지만 지금 이제 매각하시는 건데, 그래서 건축을 원하시면 이렇게도, 네, 지어줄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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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예. 아, 이렇게 해서 선택 사양이든 뭐 도면 뭐 설계사도 알으니까 해달라는 대로 뭐 열 평이든 열두 평이든 뭐 소비자 사양에 맞게끔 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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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몇 평이죠? 일 층이?
이게 바닥 면적 열두 평이고 이 층까지 열네 평 플러스 열여섯 평입니다.
아, 네 평, 열두 평, 십육 평이에요?
예. 예. 예, 엄청 뭐 이게 좁은 공간 넘쳐요.
오, 이거 엄청 넓네요.
그리고 개방감 있게 폴딩도 앞에 싹 해서 이 양쪽 측면에 또 패스 유리 딱 해서, 예.
이야. 네. 와. 여기 지금 이제 앞으로 이제 펜션으로 쓰시려고 수영장도 지금 만들고 계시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이 앞에는 자쿠지.
네, 자쿠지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셔서 이건 이제 이장님이 직접 운영하는 펜션으로, 네, 쓸 예정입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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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이제 쓸 예정입니다.
근데 십육 평으로 이렇게도 지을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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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모델 하우스 같이 또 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을 이렇게 뺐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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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이게 지금 view가 좋네요.
예. 너무 아까워서 이 자리가 이 소비자들하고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제가, 예, 이런 테마를 한번 꾸미고 싶어서.
네. 네. 어, 죄송합니다.
원인은 캠핑 제국이에요. 내가 구독을 너무 많이 해서 너무 이, 저 캠핑 제국을 보다 보니까 이런 이 부지를 한번, 응?
<laughs>
만들고 싶어가지고.
이게 사실 그 양평, 가평 뭐 이쪽에 남양주에는 되게 많거든요.
예.
이런 게.
예.
근데 지금 청양 쪽은 처음인 것 같고 공주 쪽도 없어요.
처음입니다. 청양, 공, 청양뿐만 아니라 공주, 부여, 예산, 대천 뭐 이쪽은 없더라고요.
네. 없어요. 서산 쪽까지, 서, 서산 태안까지 있는데 여기도 수요가 많거든요.
예. 예, 예.
찾으시는 분들이.
예.
그래서 아마 영상 보시고 연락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접근성 인전 고속도로가 양쪽으로 뚫려가지고 너무 좋아요.
네.
한 시간대 수도권, 대전도 뭐 사십 분, 오십 분대로 됐기 때문에.
어, 네. 또 이렇게 건축까지 한다 그러면 지금 이제 이장님께서 다 또 건축도 하신다고 하니까 직접 다 시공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데 건축까지 했을 경우에는요, 건축비만 일단 이렇게 어, 멋있는데 건축비가 얼마 들어갑니까?
예. 예, 제가 다 직접 시공한 거예요. 예. 예, 이거 화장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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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축비가 구천에서 일억 정도 들어갑니다.
구천에서 일억 이렇게 짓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토지를 제외하고 건축은 이렇게 구천에서 일억 사이로 이 층도 이렇게 올라오시면
예. 예. 천장 조심하시고.
네, 다락방이네요.
예, 다락방인데, 예, 침대까지 세트를 싹 하고, 예, 예, 설 수 있어요.
네, 다락방을 이렇게, 네, 여자분도 설 수 있을 정도로, 어, 저도 설 수 있네요. 네, 이렇게 다락방까지 해서 일 층이 핵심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굉장히 넓은데, 네,
일 층에 이게 목적이 이제 파티룸식으로 너무 개방적이고, 이제 이런 시골에서 이렇게 갇혀 있는 것보다 위, 밖에서 개방형해서 이제 바베큐 좀 하고, 예, 예.
네, 네. 어, 예. 층고 넓고, 이쪽은 뭐, 저기까지 한 삼, 사 미터 될 것 같은데요?
예, 삼 미터 이십이 정도 됩니다.
네. 답답한 게 없게끔.
예.
네. 그래서 일 층이 열두 평이라는 거.
예, 예.
네. 이렇게 해서, 아, 구천에서 일억 정도 생각하시고, 토지까지 합치게 되면은 위에서 보여드릴게요.
예. 예. 예, 예. 토지 보여드리면, 예, 위에 토지는 뭐 전망 이거보다 더 좋아요.
한번 올라가 보시죠. 네, 지금, 아, 지어 놓으신 모델하우스, 네, 뒤쪽으로 가보시면, 저, 네.
진입도로도 사 미터로 다 넓혀가지고, 예, 부담 없이 그냥 갈 수 있게끔 싹 해놨습니다.
네. 아, 나무들이 좋은 게 많네요, 여기도.
예, 예. 이게 올 여름에 가물어서 이거 고사했는데 소, 소나무 포인트목으로 하나 갖다 심으려고.
네. 여기 원래 다 밤나무 밭이었어요?
예, 다 밤나무 밭이에요, 이게.
아, 여기 밤나무 몇 그루 심겨 있는 거예요, 밤나무가?
예. 밤나무가 한 만 평 이상 되니까요. 뭐 여기 오시면 밤나무 이 체험 죽기 같은 거 이런 것도 다 하실 수 있고, 예, 그리고 또 완만해서 어렵지가 않아요.
네. 네. 대상 부지가요, 아, 총 필지로 하면은, 아, 팔십사 평씩 해서 여섯 개 필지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백사십육 평짜리 한 개 필지 있고, 잡종지죠.
예, 예.
여기로 올라가시면 여기가 이제 일 차 세 개 필지.
예. 세개 필지 정도 되는데 이렇게 네. 상수도까지 뭐 물량이 엄청나죠.
오, 상수도입니다.
예, 상수도.
상수도. 지하수 아니고.
예, 상수도. 예, 예.
자, 여기에 전기다.
전기 지중화.
네.
지중화로 다 뽑아놨어요. 통신까지.
통신까지.
예, 예,
네, 여기가 팔십사 평씩 세 필지입니다.
예,
여기 세 개 나뉘는 거죠.
예.
네. 그래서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 나오기 때문에 아까 봤던 모델하우스도 지을 수 있고요.
아, 충분하고도, 예, 주차 공간도 있고, 이 앞에 전망 한번 보셔봐요.
여기다가.
이 정도 뭐 전망이면, 뭐, 완전 뭐 남향이다가, 뭐 기가 막히죠, 뭐, 전망은.
네. 네. 팔십사 평씩 세 개가 여기 지금 보시면 팔십사 평, 팔십사 평, 팔십사 평 이렇게 세 개 필지가 요 아래쪽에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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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래쪽에 있고, 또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시면, 예,
저 위에도 세 개 필지로 해서 팔십사 평씩 세 개입니다.
예.
네. 야, 여기 진짜 뭐 바로 오기만 하면 되겠네요.
여기는 바로 와서 그냥 차박, 차박 하셔도 되고, 그냥 와서 그냥 저기 텐트 하나 쳐서 그냥 캠핑 누르시면 돼요.
네. 네, 그쵸. 네.
이, 이 조망 보고 힐링 하시면 뭐 오 도 이천, 뭐 오 일에는 뭐 도시, 이틀에는 뭐 시골에서 체류.
네. 네.
뭐 얼마나 좋습니까? 이 음. 전망. 저도 많이 돌아다녔는데 이런 전망 찾기가 쉽지 않아요.
칠갑산 보면서.
예, 칠갑산 저 도립공원 품고 있잖아요. 예.
자, 가장 중요한 내용인데, 자, 토목이 완료된 땅입니다.
예. 예, 완전 백 퍼센트 됐어요.
평당 얼마씩 분양하십니까?
평당 오십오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오십오만 원.
예.
네, 주변의 시세가 대략 삼사십만 원씩 한다고요?
예, 그냥 이 농지가, 뭐, 농지가 그러는데 이 토목공사 완료한 데는 뭐, 이것도 그냥 조그만 땅이니까 충분한 뭐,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저는.
네. 음. 네. 요게 팔십사 평씩 오십오만 원이니까 한 사천육백만 원 정도 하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거기에 어, 건물을 짓게 되면 아까 말했던 그 건물까지면 한 일억 사천 정도의 공사비가 들어가는 건데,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리고 나중에 여유 되시면 건축을 하셔도 되고, 그리고 또 조금 저기하고 다 싶다면 팔아도 되고, 조그만 땅.
그렇죠.
뭐, 그건 뭐, 예.
요런 게 또 잘 팔립니다. 작아서.
근데 저기 캠핑제국 사장님도 보시면 이런 뭐 품에 이렇게 안는 남양의 진짜 이 산세를 품에 안았잖아요, 그냥.
네.
예? 이런 데가 쉽지 않, 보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아마.
주변에 뭐 오염시설이라던가 뭐 그런 거 없죠?
예, 없어요. 전혀 없어요.
뭐 냄새 나거나 뭐 소리 나거나 공장이나 그런 거 없죠?
예. 뭐, 뭐, 여기 이 동네가 축사 하나 없고, 뭐, 저기, 고압전선 가는 것도 하나 없고, 그리고 이 전기도 제가 삼상을 끌어다 놨어요.
네. 어, 어,
삼상. 예. 그렇기 때문에 전기는 뭐, 얼마든지 저 전부대에서 바로 지중화가 할 수 있게끔 배관도 다 빼놨으니까 아무 걱정 없어요.
네. 지금 저희가 이제 세 개 필지라 그랬는데, 만약에 원하시면 더 크게도 가능하잖아요.
예. 예. 아유, 그렇죠.
나 이거 다 사겠다 그냥.
원하면.
<laughs> 네?
아, 뭐, 이, 제 생각 같으면 이거 다 해서 나만의 그냥 이거 누리고 싶어요, 저는.
어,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다 사도 되고, 없으신 분들은 지금 말한 것처럼 팔십사 평씩
솔직히 말하면. 예, 여유가 있으신 분들. 예. 예. 그리고 뭐 형제나 자매, 지인들이 와서, 예, 세필지 해서 그냥 뭐 하던가 동호인들끼리 해서 뭐 즐기던가 뭐 이래도 여기는 뭐 충분한 자리니까.
네, 한 번에 구매해서. 네, 네. 음.
이리 뭐 잔디, 잔디 시설이 이게 금방 하루아침이 된 게 아니에요. 내가 작년, 재작년부터 차근차근 준비해서 이 잔디가 이렇게 새파랗게 살았지. 뭐 지금 잔디 심으면 이렇게 새파랗게 살겠습니까?
아, 아, 좋습니다.
내가 그래서 캠핑 제국을 작년부터 봐가지고 이걸 준비해 놓은 거예요.
아, <laughs>
천천히. 진짜 여기를 캠핑마을 테마를 만들어서 제가 관리까지 좀 하고 같이 공유를 하려고.
음, 아, 아래쪽에 이제 펜션 운영하시면서 관리까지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좋으신 분들이 오시면 나는 더 뭐 좋죠.
네, 네. 지금 저기 구칠이가 저기죠, 마을이.
예, 저 빨간 집 제 집이에요.
아, 저 빨간 지붕.
예, 저 빨간 집 이 층이 제 집이고.
네. 아, 그러니까 사실 마을과도 좀 거리가 좀 있어요.
예, 그리고 아니, 그런 뭐 여기는 동네하고 동떨어졌어요.
음,
여기 나만의 동네라고 보면 돼요. 요, 여기만 동네로 진입해서 가는 것도 아니고 개별적으로.
그렇죠. 음. 그리고 민원이 들어올 일도 없고, 이장님이시니까.
예, 개별적으로 도로가 이렇게 됐고. 예, 예, 예.
네, 그래서 아우, 땅이 많으신 것 같아요.
예, 뭐 여기도 물 틀으면 바로 연결해 놨어요, 이렇게.
<laughs> 어우,
예, 예.
이렇게 바로 해놨어요.
바로, 어, 상수도 바로 올라옵니다.
예, 바로.
네, 좋습니다.
예, 예.
네.
요 지중화 다 묻어놨고, 예.
네, 여기까지 도로가 일단 양쪽으로 다 나 있기 때문에, 네.
예, 양쪽으로 다 내놓아서 뭐 어디든, 어디든지 올라오셔도 뭐 다 이렇게 해놨지요. 이런 큰 나무도 비지도 않고 그늘막 하게끔 남겨놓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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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참나무네요. 어, 오래된 참나무인데 냅두셨네요, 그냥.
그냥 여름에 그늘 쉬라고 이런데 벤치 또 만들어 놓고 이제 할 거예요.
아, 토목 다 되어 있고, 네, 그래서,
예. 음, 이런 거 홍가시나무도 겨울에 빨간 거 미리 다 심어 놓고, 제가 그러고 조경이 제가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래 들어오신 분들 한해서는 제가 최대한 뭐 구제가 몇 가끔 뭐 거의 뭐 원가로 내가 다 해드릴 거예요.
정화조 같은 것도 이제 다 묻어주시고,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제가 다 하고 있으니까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토목도. 네, 저희가 여기 이제 두 개 나눠서 필지는 두 개지만 쪼개면 여섯 개까지 가능하고 팔십사 평씩, 전체 면적 오백 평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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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필, 예, 여섯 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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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오백 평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오백 평, 예,
잡종지입니다. 자, 내려가서 보시면 밤나무 쪽, 쪽 아래쪽에 농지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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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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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예, 그렇죠.
거긴 농지인데 거기는 체류형 쉼터로, 쉼터 전용으로 백 평씩 쪼개는 거죠.
백 평씩 분할해서 내가 체류형 쉼터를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농지 백 평씩 제가 분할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네. 백 평인데 거긴 또 싸요, 토지가.
예, 예.
자, 농지 평당 얼마입니까?
거기는 삼십오만 원씩 드려요, 백 평에.
삼십오만 원.
예, 백 평에 삼천오백만 원뿐이 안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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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에 체류형 쉼터 갖다 놓고 뭐 컨테이너 갖다 놓든지 뭘 하든지
그러고 조그만 땅 살라고 해도 지금 없어요.
없어요.
돈 주고 사고 싶어도. 그냥 제 땅이니까 분할해서 준다는 거지.
이게 농지를 일반인들이, 특히 도시민이 이 백 평을 구할 수 없어요.
예, 예, 예. 아, 없어요.
하는 데가 없습니다.
예. 백 평짜리가 농지가 어디 있어요.
근데 야, 여기가 지금 계단식으로 하는데 여기가 지금 농지인 거죠.
예, 예, 예.
자,
여기도 가보면 view가요, 얼마나 좋은지요.
구백 평을 백 평씩.
예.
야, 좋은데?
너무 이 진입도로 다 해놨잖아요. 여기도 지중화로 다 빼놨어요.
지금 또 다 나와 있고요. 네. 이게 또 이게 규칙이 있잖아요.
예, 예.
규정이. 도로에 인접한 도로.
아이, 그럼요. 다 이게, 예.
인접한 땅. 네.
여기도 보면 싹 다, 다 빼놨죠.
상수도.
제가 상수도.
어,
다 빼놨잖아요. 이 정도 뭐 상수도 지금 곳곳마다 여기 지중화, 전선, 통신 다 빼놨지.
네. 전기.
예?
야, 좋네요. 여기에 백 평씩 삼십오만 원 평당.
예, 여기서, 예, 여기서 이제 진입로 이렇게 해서 백 평씩 이렇게 잘라서 나만의 캠핑장을 만들으시면 돼.
네, 요게 지금 구백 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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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개.
그래서 아홉 개, 백 평씩 아홉 개가 지금 나와 있는 거예요. 삼 단이죠.
비켜보세요.
일 단, 이 단, 삼 단.
예, 이 단, 삼 단. 예,
요렇게 해서 지금 구백 평인데 평평합니다.
예.
그리고
예, 이거 다 작년에 엄청난 토목공사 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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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차가 바로 다 올라오게끔 다 돼 있고요. 주차 공간 충분히 확보할 수 있고, 어우, 뭐 이런 땅 구하기 쉽지 않죠?
아, 없어요. 조그만 땅이 있어요. 그리고 이 동네가 산으로 빡 노랗게 이렇게 안 왔잖아요. 한번 이렇게 찍어 보셔요.
네. 네.
기가 막힌 동네예요, 이 동네가.
아, 정말 매미 소리밖에 안 들립니다.
예. 예.
바람 소리랑.
예.
그 뒤엔 다 밤나무.
예, 밤나무, 이거 다 제 거니까, 제가 관리하는 거니까, 뭐 와서 뭐 밤, 뭐 그냥 주워 먹어도 돼요.
네. 서울 남부, 경기 남부 지역, 그 다음에 세종, 대전, 청주까지 봅니다.
예, 예. 예, 예, 예.
청주.
경기도 화성, 동탄, 뭐 이쪽은 뭐 한 시간대, 대전, 세종, 뭐 이쪽은 사십 분대, 오십 분대, 양쪽 고속도로가 여기 딱, 여기서 고속도로 아이씨가 한 칠 분에서 십 분 거리 정도 됩니다.
내비게이션 딱 찍어보면 압니다. 네.
예, 예.
청양군 구치면 치시면 나옵니다.
예, 대치면 구칠이.
아, 대치면. 네, 대치면 구칠이.
예, 구칠이. 예.
네, 치시면.
이제 오시면 뭐 제가 안내해드리고, 오시는 분은 제가 또 이 펜션을 해요.
네.
칠갑산 계곡 펜션이라고.
이장님 바쁘세요.
예.
<laughs>
거기서 제가 무료 숙박 한번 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오시면.
예, 예.
네, 숫자가 많지 않습니다.
예.
네, 빨리 하셔서 더 좋은 곳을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오시는 분들은 큰 혜택을 누릴 거예요. 처음 오시면. 좋은 자리를 먼저 차지하니까.
네.
그리고 여기가 계속 형성되면 부가가치가 높을 거예요.
네.
계속.
텃세 없고, 네, 텃세 없고, 그, 경작에 대한 부담 없고, 네, 그리고 맘 놓고 쉴 수 있고, 네.
예. 예. 예, 그렇죠. 예.
요즘에 사실 귀농이 쉽지가 않습니다.
아이, 그럼요.
네.
왜냐면 동네 분들하고 유대관계도 그렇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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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바쁘십니다, 이장님. 또 군수님 찾으시는 거 아니에요?
동네 관계, 유대, 유대관계도 그렇고, 또 민원처리 인허가 내려면 왔다 갔다 해야지. 그럼 뭐 저는 뭐 공무원들 면이 매일 가고 뭐 이렇게 하니까 이런 민원, 뭐 인허가 문제 이런 건 제가 다 원스톱으로 그냥 자, 다 내가 책임져서 해줄 테니까 걱정 말고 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청양이었습니다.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